맛있겠다. 이거 유도왕, 진짜 이건 유도왕 레시피. 정말로 이건 제 거, 제가 만든 레시피. 안녕하세요, 유도왕입니다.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
<laughs> 너무 순간 멍 때렸어요. 아니 그냥 오늘 좀 생각이 좀 많아져가지고. 아, 오늘 일요일인데 또 비가 오고 막 그래요. 어쨌든 예. 어 그래서 어저께도 어저께 제가 먹방 안 했잖아요. 먹방 쉬는 날도 일단 저도 뭐 밥은 먹어야 되잖아요, 맞죠? 먹방 쉬는 날 한 번씩 저는 밥 먹을 때마다 뭘 하냐면 뭔가 자꾸 실험을 좀 해봐요. 집에 뭔가 재료가 있으면 <laughs> 이게 망하든 망해도 뭐 내가 먹을 거고, 맞죠? 어, 성공해도 내가 먹을 건데 어 그래서 이것저것 좀 뚝딱뚝딱 좀 손을 좀 대봐요. 뭐 이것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항상 그런 식으로 좀 끼니를 때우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뭐 이래저래 하다가 보니까 좀 기발하다면 좀 기발한 게 좀 나오더라고요. 어, 어저께 먹었던 그 재료보다 조금 더 보충을 해가지고 어, 한번 준비해 봤으니까 만들어 봅시다. 응? 아, 보자. 자, 어느 정도 팬에 이제 열이 좀 받으면은 여기다가 식용유를 살짝만 뿌려줍니다. 일단 파를 좀 살짝 볶아줘요. 어느 정도 파 향이 좀 이렇게 살짝 올라오면 베이컨. 예. 자, 어느 정도 기름이 좀 빠지면은 요때 이제 마늘, 간장 말고도 설탕으로도 불맛 낼 수 있는 거 아시죠? 예. 이렇게 설탕을 좀 넣어줍니다. 넉넉하게. 이제 이 기름에 설탕이 튀겨서 녹아지게 이렇게 한참 냅뒀다가 한번 싹 뒤집으면 그 밑에 눌어있는 설탕이 올라오면서 불향이 확 올라오거든요. 어, 아주 맛있는 냄새가 올라와요. 이런 식으로 싹 지져줬다가 이렇게. 아, 색깔도 다르죠? 꽈리고추 먼저 넣어주고 양파는요 가장 나중에 들어가요. 예, 오늘 요리는 양파는 제일 마지막에 들어갑니다. 꽈리고추는 굳이 너무 많이 푹 안 익어도 상관없어요. 케찹을 좀 듬뿍 넣어줍니다. 이제 양파 넣었다 하면 이제 거의 다 온 거예요, 여러분들. 이 상태로 맛만 봐도 그냥 거의 뭐 그냥 베이컨 야채볶음, 뭐 소세지 야채볶음 그런 맛이 나요. 여러분 이제 소스가 다 완성됐다는 거죠, 그냥. 고춧가루.
그렇지. 이제 면 확인 좀 해볼게요. 그렇죠. 면이 아주 잘 익었습니다. 어. 자, 이러면 끝났어요. 끝! 한 가지 꿀팁 알려드릴게요. 진짜로. 집에서 왜 라면 그냥 끓여 먹기 귀찮잖아요. 그러면 이런 스텐 그릇 아니면 그 왜 일반 그 국그릇 있죠. 사기로 된 거. 여기에다가 그냥 라면 집어넣고요. 뜨거운 물 확 붓고 위에 뚜껑 한번 탁 덮어서 그냥 한 오 분 정도만 있어줘도 다 익습니다. 예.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알걸. 아, 그렇지, 맞지 하실걸 그냥. 아, 근데 오늘 중요한 건 바로 이거죠. 호호. 진짜 이건 유도왕 레시피. 와, 이거 여러분도 꼭 먹어봐야 된다. 그리고 혹시나 집에 파마산 치즈가루 있으면 뿌리면 대박입니다. 예. 꽈리고추랑. 음. 달짝하면서 뭔가 좀 새콤한 게 끝에 살짝 매콤하고. 음. 음. 라면 국물 한번 마셔볼까? 음.
뭐 일명 굳이 뭐 이름을 정하자면 케찹라면, 어, 케찹라면이라고 해야겠다. 베이컨 케찹라면 괜찮죠? 어, 베이컨 케찹라면. 어, 근데 오늘 진짜 이거 맛있다. 이거 오늘 제가 하루 종일 고민했거든요. 이 면을 따로 딴 데서 끓여와야 하나, 아니면 이걸 넣고 그냥 같이 끓여야 하나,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옆에다가 뜨거운 물로 불려놔야 하나, 고민 하루 종일 했습니다, 진짜. 근데 옆에서 불려놓는 게 정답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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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들 아까 보시다시피 만드는 방법도 되게 간단했죠, 맞죠, 여러분들? 무지하게 맛있습니다. 아까 뭐였지? 베이컨, 베이컨 케첩 라면. 예. 아, 진짜 맛있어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어? 더 맛있는 거 들고 나와가지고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